라는 질문입니다.
아, 표정이요?
네.
와, 생각 안 해봤는데. 그러면은, 아,
쓰시면서 뭐 보이는 표정이나 아니면 이걸 표정으로 뭐 보여주셔도 되고요. 네. 어제 또 <laughs>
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
약간 무장해제되는.
맞아요, 맞아요. 힘 빠지는.
오, 네네네.
그래서 호흡이 많이 나가요.
<laughs> 지금 혹시 오른쪽 우리
<laughs> 네. 아, 네네. 어, 네.
아, 너무나 사랑스러워. 혹시 예, 우리 죄송하지만 저 2층 우리 멀리 보고도 한번
아, 네. 어디요? 아, 2층 괜찮나요? 눈이 되게 부시긴 한데.
눈이 좀 많이 부십니다. 예. 2층 조명 살짝만 낮춰주시기는 어렵겠다.
아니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
네네.
지금, 음,
아유, 아예 하필 이런 표정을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.
네.